안녕하세요, 아웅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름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평범한 지름기가 아닙니다. 오늘 지름기는 제가 바로 예전에 한번 인터뷰를 했던 서버죠. 바로 신규 서버, 진 서버에서 바로 오늘의 지름기를 하게 됐습니다. 하지만 진 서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지름기를 맡겨주셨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진 서버의 칠백구십삼 이제 랭커 도적분 이제 조조님께서 저한테 스케줄을 맡겨주셨고요. 오늘의 지름기는 진 서버 치고는 너무 큰 지름기, 바로 용천 제십검을 오늘 도전하게 됐습니다. 네, 막 물론 이제 뭐 연서버 같은 데에서는 이제 뭐 불멸이 있고 뭐 심류도 굉장히 뭐 많은 상태인데, 이 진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 년 딱 이맘때죠. 이맘때에 나가지고 현재 일 년 정도 된 신규 서버인데, 여기는 어떻게 보면 연서버의 불멸보다 어떻게 보면 심류의 개체수가 부족하다고 할 정도로 거의 사실상 직작으로 만들어야 되는, 모든 거를 직작으로 해결해야 되는 서버에서 제가 심류를 한번 도전해 볼 겁니다. 일단은 조조님 일단 템 낀 거를 한번 볼게요. 아, 근데 아! 설마 이, 이게 지금 진서버 인원 단가요? 아! 어, 어, 근데 여기 많은데? 어, 뭐야? 여기, 여기 혹시 사람 아닌데? 여기 사람 근데 많은데요? 이 동, 동접이 이 정도밖에 없다고 하기에는 지금 진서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, 포진되어 있는데? 어, 뭐지? 어, 인원을 갑자기 뭔가 뻥튀기한, 아니, 근데 맵에 많은데요? 뭔가 무율보단 많은 것 같은데? 뭐 일단 뭐 주막도 한번 구경, 어, 뭐야, 많은데요? 아니, 실제 맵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은, 아니, 되게 많이 있어요. 어? 이 동접이 내가 봤을 때는 이게, 이 캐릭터가 너무 높아서 안 보이는 건지 모르겠지만은, 어, 굉장히 일단 이해입니다. 이 진서버 풍경도 한번 일단 봐야겠죠. 채굴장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 뭐 대충 뭐 동접을 뭐 손가락으로 뭔가 일단 셀 수 있을 정도의 일단 인원인 것 같습니다. 사실 이거는 신서버보다는 원래는 서버 통합을 먼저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었는데, 음, 사실 좀 진서버를 만든 거는 조금 이해는 안 되긴 해요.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진서버가 일단은 나왔고, 뭐 진서버가 현재까지 뭐 서버 통합이 안 되고 뭐 계속 이어져 있고 있는 만큼, 어, 아무튼 이 진서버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들도 일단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계속 서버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조조님 같은 경우에는 어, 심류를 지금 좀 많이 지르셨다고 합니다. 사실 심류 지름기를 이제 저한테 맡기시기 전에 좀 지름기를 많이 하셨는데 현재 안타깝게도 육전 육 패까지 하신 상황이라고 합니다. 아, 주호스님 안녕하세요. 현재 육전 육 패까지 하신 상황이고, 제가 만약에 이거를 성공하면은 일곱 번째 만에 성공하는 거고, 터지면은 뭐 일곱 번째 아웅하는 거겠죠. 오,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와, 안녕하세요. 어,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습니다. 오, 여기, 아, 근데 진서버 많은데요? 진서버 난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네요. 제가 행운과자를 일단 하나 먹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일의 성취에 만족하지 말고 더 큰 일을 계획하라. 이거는 지금 용천 제구검에서 지금 머무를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이 얘기는. 바로 용천 제십검이 돼서 바로 십간지 무기로 이제 새롭게 탄생하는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. 이 얘기는. 음. 아, 아, 불멸까지 내다본다고요? 어, 벌써 이미 십검은 따놓은 당상인가? 야, 어, 그런 큰 그림이. 어우, 십지롭고요. 자, 일단은 지름기는 어떻게 지르냐면은 심류하고 은나무가지하고 흑룡의 용안 이렇게 해서 지름기를 하게 됩니다. 구버전으로 지르면 심류가 잘 띄운다는 소문이 있다고요? 어, 그래요? 음, <laughs> 두 글자 늘리라는 그런 뜻 같다고요? 자, 이거는, 아, 근데 어떻게 하지? 지르는 걸 어떻게 하지? 가리는 걸 해볼까요? 잠깐만요. 이거 이렇게 하고 개빨리 눌리는 쪽으로 한번 해보자. 자, 내 녀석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혹시 흑룡의 용안인가? 네, 당신이 이것을 원한다 들었습니다. 자네가 정녕 그놈을 물리친 것인가? 드디어 그놈이 사라졌다는 건가? 크크크, 좋아. 아주 좋아. 그래, 그것을 주면 내가 용구 무기를 한 개까지 강화시켜보겠네. 물론 성공 가능성은 낮지만, 이 성공 가능성이 낮다는 거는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될 겁니다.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될 거예요. 저의 무기를 강화하겠습니다. 어. 흑룡의 용안은 아무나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야. 제 아무리 백이장인이라고 해도 이 물건을 사용하지 못해. 나같이 증오와 어둠을 먹고 사는 장인만이 다룰 수 있는 위험한 재료지. 은나무 가지도 하나 필요하니 없다면 구해오게. 어디 시작해볼까? 제 용무기를 극강의 경지로 올리고 싶습니다. 연서버 기준으로는 일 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용무기는 각성을 통해 한 단계씩 성장하게 되는 사실을 자네는 이미 알고 있는 상황. 하지만 이는 무척 시도하기 쉽지 않은 일이라네. 만약 실패할 경우 그 귀한 용무기가 부서져버릴 수도 있으니 또한 실패 성공 상관없이 각인된 문양들이 모두 사라지게 된다네. 칠 등급 이상의 완숙한 무기들은 각성이 실패해도 부서지는 일은 없네만 손상을 입어 더 이상 각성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어버리지. 뭐 이렇게 저렇게 합니다. 이제 여기까지만 읽어볼게요. 오케이. 사람이 하는 일은 완전히 있을 수 없다네. 용의 기운은 미묘하여 하늘, 땅, 그리고 사람의 기운 중, 야, 말 좀 그만해. 이거는 그냥, 그냥 우주를 품은 그릇이냐 아니냐, 뭐 그거인 것 같아요. 예, 진인 사제 천명 하늘 뜻에 맡기겠습니다.
자네의 각오가 그 정도라면 나도 어쩔 수 없군. 최선을 다해봄세. 그럼 잠시 시간을 줄 테니 자, 각성시키고자 하는 용무기를 손에 들도록 하게. 이거 잠깐만요. 이러면 질러, 이거 그건가요? 질러지는 건가요 벌써? 아, 그리고 또 하나 더 보존의 주석을 사용한다면 아주 아주 운이 좋은 경우를 실패하더라도 용무기가 손상 보존되지 않을 수도 있다네. 보존의 주석 조각을 많이 사용할수록 손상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진다네. 이거 그냥 눌리면은 땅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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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바로 질러지는 건가요 혹시? 어, 제가 이거 안 해봐가지고 이거 하겠습니다 눌리고 땅땅땅땅땅 하고 바로 결과 나오나요 혹시? 근데 이거 안 해, 안 해봐서 제가 몰라요. 심유를 안 질러봐서 몰라요. 제 방송에서는 이거를 제가 질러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, 혹시 이거 질러보신 분 있나요? <laughs> 어, 백칠십오 분이요. 어, 감사합니다. 질러보신 분 있나요 혹시? 어, 똥똥똥똥 하고 바로 끝나죠. 일단 가리개 하나 일단 갖고 올게요. 가리개 하나 갖고 오고 저도 저도 결과 안 볼 거예요. 안 볼 거예요. 일단 요걸로 가리겠습니다. 아, 그렇죠. 자, 그럼 갑니다. 땅땅땅땅도 안 한다고요? 자, 갑니다. 잠깐만요. 이거 일단 눌릴게요. 자, 갑니다. 네, 그냥 진행합니다. 일단, 일단 갑니다. 엔터 갈게요. 이거 일단 가리고 갑니다. 저도, 저도 가리고 안 볼게요. 자네는 용천 제구검을 각성시키고자 하는군. 이제 시작하겠네. 약간의 시간이 걸릴 테니 기다리게나. 갑니다. 오. 잠깐만요. 저 결과 안 봤어요. 결과 안 봤어요. 어, 결과 안 봤거든요. 근데 밥이 당한 것 같은데. 아!